오늘은 바울의 설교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바울이 유대교인으로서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다가 그 열심이 지나쳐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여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전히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살기가 등등해서 그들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기 위해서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메섹 도상을 지나가는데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사울과 같이 동행하는 자들을 비추었습니다. 그리고 어, 사울은 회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어, 사울이 변하여 어, 바울로 되는 그런 계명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회심 이후 어, 동역자 바나바와 안디옥 교회에서 안수를 받고 어, 전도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그 전도 여행의 첫 번째 되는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전도를 하며 첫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의 설교에 대해 그 시대로 돌아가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예배 순서에 의해 설교를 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었습니다. 요즘 예배로 말하자면 성경 봉독을 하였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사도 바울의 설교가 시작됩니다. 두 번째로 설교의 내용입니다. 바울은 시대적 분류에 의해서 설교를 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출애굽 사건을 말씀합니다. 엑소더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치하에서 약 사백삼십 년을 체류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들은 지도자 모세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인도했죠. 사도행전 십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광야에서 약 사십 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지도자 모세에 의해서 출애굽을 한 후 광야에서 약 사십 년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훈련과 연단을 받았습니다. 삼 일 길이면 통과할 수 있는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이런 사십 년이라는 기간이 소요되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불신앙, 불신앙 때문에 이런 고달픈 유랑자의 삶을 살게 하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사백오십 년간이라. 드디어 가나안 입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을 정복해서 땅을 기업으로 주기까지는 오랜 싸움과 준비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 사건, 광야 사십 년, 가나안 입성까지는 모세 시대라고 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지도자 여호수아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는 지도자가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사기에 보면은 모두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계속해서 반복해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처럼 의지했던 모세도 없고 여호수아도 없자 이방 문화를 받아들이고 가증한 죄악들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립니다. 이 이스라엘의 역사는 곧 타락과 배반과 하나님의 징계와 고통, 회개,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 나태와 재타락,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반복의 역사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고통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왕이 등장하기 이전까지 열두 명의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이스라엘의 제일 대 왕으로 어, 사울왕을 주셨습니다. 사울왕은 처음에는 겸손하고 어, 하나님 말씀에 순종도 잘했지만 점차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하고 옳고를 행하여서 결국은 패, 패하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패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드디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왕 다윗이 이스라엘을 통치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사사시대를 지나 왕정시대입니다. 그리고 다윗 왕에 의해서 통일 왕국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아들 솔로몬 왕 때에 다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왕국이 분열이 되어 분열 왕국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포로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었습니다. 포로 상태가 된 것입니다. 열왕들이 말씀에 불순종하고 선지자들의 경고를 무시한 결과입니다. 남북의 왕국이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이 포로 시대에 약 사백삼십 년간의 암흑기를 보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통해 복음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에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요한을 통해서 주의 길을 예비하게 하시고 회개의 세례를 베푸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삼 년 동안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우리의 죄악 때문에 주님은 나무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결국 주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썩음을 당하지 않으시고 무덤 문을 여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끝으로 사도 바울은 첫 전도 여행의 이 첫 설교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따랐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시기하고 반박하고 비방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시대에나 지금 복음 시대에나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거역하고 비방하고 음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처럼 물러서지 않고 담대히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말씀에 늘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 전도의 문이 유대인들에게서 이방인들에게까지 지경이 넓혀지도록 담대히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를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우리들도 사도 바울처럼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